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집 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3년째 교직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아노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아이들의 방과후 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린이이용시설,
종사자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학원, 아동복지시설 등 22개 유형의 어린이이용시설 종사자는 매년 4시간 이상 응급처치 교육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는데요.
어린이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어린이가 응급 상황에 처하거나 위험에 노출될 경우 안전을 위해서 우리 종사자들의 대처 능력이 꼭 필요합니다.
매년 심폐소생술을 포함한 응급처치 실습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한 일이니까 성실하게 교육 받아야죠.
걱정하지 마세요. 소중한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종사자들은 1년에 한 번씩 어린이이용시설 종사자 안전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이도 어른도 안전하게 어린이이용시설 종사자 안전교육.